네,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여긴데. 아, 어디지? 도저히 알 수가 없군요. 어, 여긴가 보네요. 이상하군. 어쩐지 생선 비린내가 난단 말이야. 조금 전까지 아무런 냄새가 나지 않았는데. 무슨 일이에요? 아니, 조금 전에 조리장을 얘기하다 돌아보니 어쩐지 비린내가 나서. 정말이네. 생선 냄새야. 설마 아니, 이건 주방에서 사라진 그 생선 냄새 아닐까? 응, 그럴지도 몰라. 그렇다고 한다면 이곳의 범인이... 어, 음, 음, 음. 이봐, 너희들 꿀꺽이라니 도대체 대체 뭐야? 조금 전에 부엌에서 생선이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생선을 훔쳐간 범인이 이 아래에 있다는 거예요. 뭐, 뭐, 뭐라고? 그렇단 말이지. 좋았어. 내가 붙잡아 주지. 그래서... 응? 그래서... 응? 주리오, 방금 나 불렀어? 어, 난 아닌데. 그래서 주리오군. 원래 나도 누가 부른 것 같은데. 여기야, 여기. 허크 아저씨? 어, 이 사람 목소리 내가 어떻게 했었지? 아, 뭐 대충 내죠. 이런, 또 만나게 됐구나. 이것이야말로 운명의 장난이라고 하지. 하지 않고 뭐라고 하겠느냐? 어, 어째서 여기 계신 거죠? 하하하. 그러니까 피할 수 없는 운명의 장난에 의해 그런 거란다. 내 연구를 이해하지 못하는 빚쟁이 따위에게 볼 일은 없어. 자고로 학자라면 언제나 탐구심을 가지고 앞으로 전진해야 하는 거란다. 그래서 이 배에 올라탄 거란다. 허크 아저씨 어렵게 말씀하고 계시지만 돈을 돌려줄 수 없어서 도망친 거잖아요. 게다가 밀항도 하고 있고. 아하하, 소년이여, 작은 것에 신경 쓰면 안 된단다. 연구를 위해서는 희생은 필요한 법이야. 허크 아저씨, 주방에서 몰래 생선을 가져가셨죠? 그런 짓을 하시면 도둑이 되어버린다고요. 응, 그건 오해란다. 내가 아니라니까. 허크의 배가 소리를 냈다. 어지간히 배가 고픈 모양이다. 아, 배가 울었어. 어떠냐? 이, 이것이 진짜로 움직일 수 없는 증거란다. 나는 돈은 빌린 돈은 갚지 않아도 남의 물건에 손을 대거나 하진 않아. 크리스 안심하거라. 네 아저씨는 착한 사람이란다. 하지만 이제 어떻게 하지? 질버 선장님께 말씀드려야지. 아, 거기 있었구나. 갉아먹던 생선 찌꺼기가 있었어. 이건 틀림없이 생쥐가 한 짓이야. <clears throat> 생쥐? 이걸로 나에 대한 의심은 풀린 모양이로군.
그래, 갉아먹는 흔적으로 봐서 꽤 큰 생쥐 같은 걸 틀림없어. 엥? 당신 누구요? 처음 뵙겠소. 나는 크리스의 숙부이면서 하얀 마녀 전문가인 허크라고 하지. 허크 허크. 조카딸이 언제나 신세를 지고 있군요. 아니 뭐 그런 정도까. 잠깐 기다려봐. 당신 대체 어디서 나온 거야? 어째서 이런 곳에 있는 거지? 어째서라니. 저기서 자고 있었으니. 저기라니. 저기 저기 저건 저 기가 막히는군. 모르겠군. 나 하루 종일 여기 있었는데 조금도 눈치채지 못했어. 나도 자고 있는 톡에 조금도 눈치채지 못했답니다. <laughs> 크리스, 어떻게 할 거니, 허크 아저씨? 정말 아빠가 말씀하신 대로군요. 어쨌든 말이야, 미, 밀항자를 이대로 놔둘 수 없지. 함께 선장실까지 가지고, 가주시겠소? 응, 무슨 말인지 알겠다. 그렇군. 크리스 양의 숙부님이셨다니. 죄송합니다, 질버 선장님. 아무래도 시간적인 여유가 없었고 경제적인 상황이 다 좋았기 때문에. 하지만 이것도 하얀 마녀의... 아저씨! 면목 없습니다. 뭐 죄는 밀항뿐인 모양이고 신원도 확실해졌으니 크게 난리를 떨 것도 없겠지. 하지만 죄는 지었잖아요. 그렇군. 밀항자의 처분은 선장에게 일임되어 있지. 따라서 목적지인 니리 항구에 닿을 때까지 방어로의 외출은 금지하, 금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니리에 도착할 때까지 문제가 없으면 죄는 묻지 않아도 좋겠지. 고맙습니다, 질버 선장님. 아시겠지요, 허크씨. 어쩔 수 없군요. 아저씨! <clears throat> 관대한 저분 감사합니다. 보슬레, 허크씨를 육 번 선실에 안내해드리게. 그 다음엔 선창 작업으로 복귀하도록. 열쇠는 자네가 가지고 있도록 하게. Yes sir. 네, 됐어요. 이거 보세요, 크리스틴 아저씨. 구경 같은 거 하고 계실 처지가 아니라, 아니라니까요. <laughs> 어, 주류랑 비슷한 수준이야. 질버 선장님, 정말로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아니야, 그만 됐다. 너희들의 친척 중에 나쁜 사람은 없는 게 당연해. 두 사람을 보고 있으면 잘할 수 있어. <laughs> 친척 중에 나쁜 사람이 없는 게 당연하대. 그거보다 주류군. 그 로저씨 사건은 어떻게 됐지? 뭔가 좀 알아냈니? 예, 그거 말인데요. 그거 말인데요. 물건이 없어진 건 로저씨뿐만이 아니었어요. 헤스톤 씨도 금브로치를 잃어버렸다고 하던데요. 헤스톤 씨까지? 생각하긴 싫지만 항로를 어지럽히는 여행자 도둑이 이 배에 침입했는지도 몰라.
여행자 도둑이라니 그게 뭐죠?
야, 여행자인 척하면서 금품을 훔치는 도둑을 말하는 거란다.
네, 설마.
분명히 볼티아 메나드 수도에서 보내온 수배서가 있었지. 주류군, 거기 책장이 있을 거야. 좀 읽어주지 않겠니?
책장.
한 칸 옆 책장이다.
어. 아, 아, 알았어. 수배서가 두 통 있습니다. 어느 쪽을 보겠습니다. 루드. 젊은 남녀 이인조 절도범. 절도범 팔십육 호 팔십칠 호 남녀. 성명은 둘 다 불명이자 언제나 둘이서 행동한다. 미남 미녀 콤비. 여자는 변장, 남자는 빈집털이가 주특기다. 입이 싸서 미수사건이 많다. 어, 여자는 변장. 어, 변장. 전에도 왜 그 음유시인으로 변장했었죠. <clears throat>
이어서 넬바에서 온 수배서도 읽어다오.
넬바요. 절도범 에이 십사 호. 중년 신사로 분장하고 절도 행각을 벌인다. 행동이 기본적으로 혼자서 하지만 배후에는 조직이 관여되어 있는 것이다. 계획적인 범죄가 특기이며 조심성이 깊다. 수면제를 사용한 범행이 보고되었다. 그 사람이네. 금브로치. 금브로치 그 사람이 저 선원한테 약 먹이고 그 다음에 오틈 쳤네.
<clears throat> 실은 전부터 저 두 사람이 신경 쓰이긴 했단다. 아무리 그래도 배가 출항한 이후로 한 번도 모습을 보이지 않은 건 이해가 안 돼.
그렇지요. 정말 수상해요. 그래도 너무 사람을 의심하는 건 좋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말하고 있을 때가 아니잖아. 벌써 도둑 맞은 사람이 있잖아. 니리에 도착하면 도망치게 될 거야. 그렇게, 그러기 전에 어떻게든 해야 돼.
좋아. 어쨌든 얼굴만이라도 보도록 해볼까. 나에게는 승객들의 재산을 지킬 의무가 있다. 하는 수 없겠지. 주류군, 크리스 양 함께 와주겠나? 만약에 경우를 대비해서 브루트도 데리고 가지.
아, 이 사람이 아니라 저 위쪽에 있었던 금브로치 아저씨야.
실례합니다. 선장 질버라고 합니다. 안에 계십니까?
이번엔 선장이야?
실례합니다. 질버라고 합니다.
아, 예. 무슨 일이죠?
좀처럼 방에서 나오지 않는 모양인데 몸이라도 안 좋으신가요?
아니, 그게 일행이 배멀미로.
그거 참 곤란하시겠군요. 배멀미를 멎게 하는 약이 있으니 가져오게 하지요. 잘 듣는 약이니까 금방 나을 겁니다.
그, 그거 고맙군요. 이거 농담이 아닌데. 아직 아무것도 훔치지 못했는데 순순히 잡힐 순 없지.
그럼 너희들 미안하지만 선장실에 가서 배멀미약을 가져다 주지 않겠니? 책장 왼쪽에 있을 테니까.
Yes.
<coughs> 이 사람이야, 이 사람. 이 사람이 범인이에요. 그래서 이, 이, 이 선원 재워놓고 절도한 거라고. 왜냐면 이 내외는 이 위층에서, 아까 보면 이 위층에서 둘이 이렇게 차 한잔 마시면서 대화하고 있었죠. <clears throat> 물론 그 둘도 도둑인 건 맞지만 그 둘은 아직 일을 저지르기 전인 거 아닌가? 아니면 은단건 빼앗은 건가? 아니 아니야. 어, 선장실 어, 서랍에 있다고 했는데? 아니야, 항해일지 보겠다는 게 아니라 선장실에 있다고 했었는데. 오늘도 날씨는 더할 나위 없이 좋다. 순례 여행자들인 주류군도 크리스찬도 열심히 일하는 좋은 아이들이다. 삼 일째 새벽에는 니리에 도착할 것이다. 어, 부끄러움을 타는 걸까? 라고 했지만 부끄러움이 아니라는 걸 우리는 알고 있죠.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어딘지 모르겠어. <clears throat> 선장실이라고 하지 않았나요? 선장실이라고 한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어딜까? 여기 어디여야 되는데? <clears throat> 아니 아니야, 숲에서 말고. 여기구나. 원래 배멀미약은 다 떨어졌는데. 정말 더 이상 없잖아. 질버 선장님도 모르고 계셨나봐. 분명 배멀미하는 승객들이 많은가봐. 일단 선장님 계신 곳으로 돌아가자. <clears throat> 네, 선장님 있는 곳으로 돌아가도록 하죠. 분명히 무슨 일인가가 났을 거야. 그러지 않으면 그럴 리, 될 리가 없어. 분명히 무슨 일이 났다 지금. 자, 가보도록 할까요? 아니네.
배멀미약은 있었니?
질버 선장님, 배멀미약은 다 떨어졌어요.
어? 내가 실수했구나. 미안, 미안하다. 그럼 밑에 있는 선창 안쪽에 예비량이 있을 테니까 가져다 주지 않겠니?
밑에 있는 선창 안쪽이군요.
그래, 제일 안쪽이란다. 부탁한다.
<clears throat> 좋아요. 선창 안쪽이라면 여기겠네요. 뭐? 선창에 배멀미약을 가지러 간다고? 큰 생쥐가 숨어있을지도 모르니까 조심하도록 해. 나도 함께 가지고 싶자. 할 일이 남아있어서 말이지. 아, 전투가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제일 안쪽에 있는. 우와, 어쩐지 무섭다 이곳. 주리오는 어릴 적부터 어두운 창고를 싫어했었지. 빨리 약을 찾아서 돌아가. 이런 음악이 나올 건 없잖아. 왕쥐 작은쥐 등장. 별거 아니군요. 잠깐. 회복 마법을 주리오에게 사용하도록 해요. 됐어. 이제 회복 마법은 됐고 공격을 하도록 하죠. 좋았어. 전투 승리! 경험치를 얻었군요. 좋았어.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이걸까? 그런 모양이네. 어서 선장님 계신 곳으로 가져가자. <clears throat> 나 레벨 노가다 하고 싶은데 전투가 이거 한 번이야? 이 창고가 무서웠던 건 분명 아까 그 생쥐들 때문이었을 거야. 그럴 거야. 그런 생쥐들만 없으면 어두운 창고도 아무것도 아닌걸. 강한 척하긴. 좋아요. 어머! 당했어. 전부 당했다고. 여기서 세이브. 세이브는 해야 돼. 잠깐만. 세이브를 하고 싶어요. 어, 그렇지. 저장. 됐어. 어, 왜 쓰러져 있죠?
아, 그래, 그래, 어머니.
어떻게 된 거지? 푹 자고 있어. 어머!
음, 음, 길을 돌려래.
칠보 선장님까지 푹 자고 있어. 어쩐지 안 좋은 예감이 드는걸. 이 방 사람들은 괜찮을까? 저기 실례합니다. 무사하신가요? 무사하다니 무슨 소리지? 일행이 배멀미하고 있다 그랬잖아요. 무사한 모양이야. <clears throat> 그러니까 무사하지 않다니까. 어쩐지 이상한데? 어떻게 된 거지? 어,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어, 뭔가 일이 벌어졌어. 어, 선원들이 다 쓰러졌어. 자, 이 사람 나갔죠? 헬스톤 씨는 어디로 간 걸까? 이놈이야, 이놈. 여기 있는 그놈이라고. 요놈이 범인이란 말이야. 이놈은 진짜 도둑이야. 어, 여기도 다 자고 있어. 다 자고 있어. 후후, 로저도 참. 네, 아까 그놈이에요. <clears throat> 주리오와 크리스가 이 배를 구할 겁니다.
배는 누가 조종하고 있는 거지? 누구냐니, 다들 자고 있는걸. 어떻게든 해야 해. 배가 항로를 벗어나 버릴 거야. 하지만 크리스, 범인을 잡는 게 먼저야. 지금이라면 도둑맞은 물건을 돌려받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그렇다고 해도 주리오는 범인이 누군지 알겠어? 응, 어렴풋이. 정말 잠깐 정리해보자. 네. 음, 매의 발토포를 탈취하는 거. 어, 외투와 시계, 금브로치, 주방의 생선. 잠드는 마법을 사용했겠죠? 부자 헤스톤씨. 뭐야? 네. 범인의 목적, 손님의 물건을 탈취. 범인은 무엇을 훔쳤지? 외투와 시계. 어... <clears throat> 홍차의 수면제. 헤스톤씨. 그러면 그, 그 헤스톤씨가 그 숲에서 있었던 에이 십사 호. 그러고 보니 분명히 수면제를 사용한다고 쓰여 있었던걸. 응, 실은 말이지. 톤자씨가 계속 자고 있던 것이 신경이 쓰였어. 톤자씨가 일어나 있었다면 로저씨 방에는 들어가지 못하잖아. 그래서 수면제로 잠재운 거야. 하지만 금으로 된 브로치가 없어졌다는 건? 분명히 거짓말일 거야. 자신의 브로치가 없어지면 의심받지 않고 지나갈 수 있으니까 말이지. 그래서 은혜 단검을 방 안에 놓는 걸 반대했던 거구나. 이걸로, 이걸로 헤스톤 씨가 범인이라는 게 확실해졌구나. 역시 주리오. 뭐 그 정도까지야. 에헤헤. 아, 왜 그래? 바로 밑에서 무슨 소리가 들렸어? 모두 자고 있었지. 그렇다면 헤스톤 씨? 어디냐? 소리가 난 곳은 어디야? 덤벼. 어? 헤스톤 씨 발견했다. 어딜 도망가? 막지 마요. 저놈 위로 갔다고. 별것도 아닌 녀석이 말이야. 어디로 간 거야? 드디어 선미쪽 갑판에 헤스톤 씨가 저기 있다. 헤스톤 씨 거기서요. 서라는 말을 듣고 정말로 서는 도둑은 없답니다. 아가씨. 내 정체를 꿰뚫어 본 것이 너희들 같은 소년 소녀들이었다는 것이 놀라울 따름이다. 하지만 조금 늦은 것 같군. 은혜 단검은 손에 넣지 못했지만 상당한 수확이었어. 이제 만날 일도 없겠지. Adiós, amigo. 에? 운이 안 좋으셨군. 절도범 에이 십사 호씨.
정말 불쌍하게도 도둑질이 기본에서 소만자는 초보 중에 초보. 네 수법 정도는 다 꿰뚫어보고 있었다고. 내, 내 놈들은 뭐냐? 에? 그, 그건 비밀? 사람에게는 밝히고 싶지 않은 과거라는 게 있는 법이야. 어쩔 테지? 신사로 변장한 좀도둑 선생. 이, 이 빚은 나중에 갚도록 하지. 으자! 뛰어내려버렸어? 뭘 저 정도 된, 저 녀석 정도 되는 놈이니 근처에 동료들의 배가 와 있을 거야.
정말 감사합니다. 덕택에. 아, 이 사람들 은혜단과 멈추려고 했던 그때 그 도둑들이야.
정말이네. 음유시인 누나로 변장한 도둑 누나다. 내 이름은, 내 이름은 그렇게 길지 않다고.
그 가방도 가로채려고 하는 거겠지요. 그렇게 나댈 것 같아요.
그래서 방에서 나오고 싶지 않았다니까. 어머, 크리스 강해.
테스 씨의 외투는 건네줄 수 없어요.
이쪽도 말이야. 그만큼 열심히 일해주고 고맙다는 한마디를 끝낼 것 같냐?
그렇다고 해서 도둑질하는 거 안 돼요.
도둑은 도둑답게. 그게 내 좌우명이야. 사라?
주리오, 쫓아가!
어, 크리스가 남자를 상대하고 주리오는 여자를 상대하는 거야? 어, 좋아. 아, 정말 너무 끈질기면 여자친구가 싫어한다고. 에?
주리오, 당황하고 있을 때가 아니잖아.
이쪽이야. 어, 이런. 사라, <laughs> 난 도망가지 않아도 되잖아. <clears throat> 꽤 하는데 그래. 나는 여자에겐 친절하지만 아쉽게도 십팔 세 미만은 대상 밖이야.
메롱.
불끈? 이번엔 너냐? <clears throat> 좋아요. 쫓고 쫓기는 활극이로군요. 우리들이 이렇게까지 달리게 하다니 대단한 놈들인데. 자, 너희들 그 가방을 내놓으렴. 애초에 그 녀석에게서 가방을 되찾은 건 우리들이니까 말이지. <clears throat>
부탁한 적 없어요.
귀여운 소리를 다 하는구나. 난 여자에겐 인정사정 없단다. 잠깐 기다려. 어째서 선원이 저기서 자고 있지? 설마 그 좀도둑이 모두 다 잠재운 건가?
그래요.
그래요라니. 그럼 이 배는 그저 흘러가고만 있는 거잖아.
그렇지. 가르가의 둥지 같은 곳에 들어가 버리면 큰일이에요.
이리 와서 놀라면 어쩌겠다는 거야? 이 안에서 배를 몰 줄 아는 놈은?
그래, 허크 아저씨라면.
누구야 그 사람?
선원이니? 우리 숙부님이에요. 조금 별로의 분이지만 여러 가지를 알고 계시니까 도와주실 수 있을지도 몰라요.
좋아. 잠시 휴전이다. 그 허크 아저씨라는 사람에게 한번 맡겨보기로 하자고. 뭐야 그 의심하는 듯한 소리는. 안심하라고 약속은 지킬 테니 그게 내 좌우명이거든.
정말이죠? 허크 아저씨를 모시고 올게. 응, 보슬레이 씨가 방열제를 갖고 있을 거야. 다녀올게.
<laughs> 다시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그 허크라는 사람은 믿을 만한 거야? 굉장한 사람이라는 느낌은 들어요. 그 말을 믿어보기로 할까? 아, 돌아왔다.
<clears throat> 사정은 크리스에게서 들었다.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은 다섯 명뿐이로군. 내가 말하는 대로 모두가 일을 분담하면 아마도 무사히 니리에 도착할 수 있을 거야.
아마도라니 절대적인 자신은 없다는 거야?
그래, 그 말대로지. 이 세상에 절대라고 하는 거 절대로 없어. 고고학도 마법학도 모두가 다 추측일 뿐이야. 게다가 나는 항해술이란 것을 몰라.
이봐 이봐, 당당하게 말씀하시는데.
하지만 큰 배를 탄 기분으로들 있게나.
큰 배는 이미 타 있다고요. 이제 어떻게 할 거죠?
그것이 남에게 뭘 부탁하는 태도인가? 나의 지식을 경청하려는 하는 자세가 전혀 느껴지질 않는데.
허크 아저씨, 그만 좀 해주세요. 그런 말을 하고 계신 동안에도 배는 멋대로 나아가고 있다고요.
미안하구나. 이런 아저씨를 버리지 말아다오. 좋아, 그럼 즉시 착수하도록 할까. 주류군과 크리스는 좌현의 밧줄이 있는 곳으로. 그쪽에 있는 당신들은 우현 쪽 밧줄을 부, 부탁하오.
아, 이 아저씨 진짜 할 줄 아나? 배 운전하는 건 보통 일이 아닌데.
아저씨, 준비 다 됐어요.
이쪽도 다 됐다고.
그럼 시작해볼까? 이 계절 차가, 차가운 바람은 메나트산에서 부는 심, 산바람. 그렇다면 해류 편서풍의 영향을 고려해서 도, 돛은, 돛은 좌측 사십오 도 정도를 유지. 흠, 흠. 항로를 벗어난 지 대략 세 시간이라고 한다면 아마 이 정도가 수정하면 괜찮겠지. 좋아서 주려고 그쪽 밧줄을 풀어다오. 거기 우연에 있는 분들 그쪽을 힘껏 당기시오.
젠장, 나에게 힘을 쓰게 만들다니.
돛이 제대로 펴지지 않아서 더 세게 당기시오.
하고 있다고. 벌써 손이 아파. 추리요, 약한 소리라면 약골이 되어버린다고. 전혀 아프지 않아.
잘한다, 크리스. 주려고 그런 식이야.
별은 빛나고 있었지만 다섯 사람은 잘 수 없었다. 잠들은 질버 선장이 아직 일어나지 않았다. 허크 지시는 밤새 계속되었다.
좋아, 저쪽에 어렴풋이 보이는 것은 틀림없는 메나트의 해안선. 이제 안심해도 되겠군. 어때, 내 지시의 정확, 정직, 정확함이. 원래? 뭐야, 다들 자고 있잖아.
<laughs> 다 뻗었어요.
완전히 잠이 들어버렸어. 이거 면목 없게 됐군.
질버 선장님, 항로는 괜찮습니다. 주류군 일행이 완전히 힘써주었거든요.
도둑맞은 물, 아, 도둑맞은 물건들도 크리스가 되찾아서 방에 보관해 놓았습니다.
배 침로를 유지하기 위해 다들 밤을 새면서 일해주었구나. 우리가 무사할 수 있었던 건 주리오군과 크리스 양 덕분이에요. 잠시 동안 푹 자게 해줘야겠어요. 정말이군요. 하지만 이런 큰 일을 했다고는 생각되지 않을 정도로 천진한 얼굴로 자고 있군요.
여기 있으면 바람이 차가우니 감기라도 걸리면 큰일이야. 각자 나고 와서 선실로 데리고 가자. 이제 곧 보슬레이도 올라올 테니 이 방 준비는 우리에게 맡겨주십시오.
크씨도 정말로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진짜 할 줄 알았구나. 하하하하, 이게 다 운명의 장난이랍니다.
아, 잘됐다. 원래
우리도 제대로 방에 돌아와서 잤던가?
난 잠이 덜 깼어도 침대까지 올 자신은 있어. 과연 주리오답구나. 종소리. 분명히 니리에 도착한 거야. 야호. 갑판에 올라가자. 응.
<clears throat> 네, 오랜 항해 끝에 드디어 니리에 도착했군요.
주리우군, 크리스 양, 너희들은 정말로 열심히 일해주었어. 게다가 도둑맞은 물건을 되찾은 것도, 이 배가 무사히 니리에 도착하게 된 것도 모두 너희들의 덕택이야. 정말로 감사하고 있단다. 이건 얼마 안 된 감사의 마음이란다.
받아주렴. 어, 백피요.
감사합니다, 질보 선장님. 감사합니다.
그렇지, 배멀미약을 돌려드려야지.
그 약이라면 괜찮단다. 가지고 가거라. 긴 여행이야. 또 비, 필요하게 될 때가 있겠지. 무사히 올도스에 도착하기를 기원하고 있겠다. 기운내서 가거라.
네. 주리오에겐 주리오에겐 뱃사람의 재능이 있어. 만약 순례 여행이 끝나고 할 마음이 있다면 배의 말투포로 오라고.
네, 하지만 뭐 아직 뭐, 뭐 아직은 뭐가 뭐가 될지 모르겠어요.
하하하, 정말 그래. 나 같은 경우는 십팔 세가 될 때까지 빈둥거리고 있었는걸. 자, 이별이 괴로워진다고 아래에 허크씨와 로저 부부가 기다리고 있어. 잘가.
할아버지, 요리를 가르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뭘 그런 거 같고 요리는 애정이야. 마음을 담아서 만드는 요리가 가장 맛있는 거란다.
하지만 저 두 사람은 정말로 이상해. 해안에 닿자마자 허둥지둥 내려버렸어. 선장님 고맙다고 인사를 하려고 했는데 말이지.
자, 크리스 양, 주리오군이 기다리겠다. 어, 이 나이가 되면 눈물이 예뻐서 다리야.
할아버지, 건강하세요. 그럼 또 만나요. 순례의 여행이 끝나거든 또 언젠가 태워주세요.
<clears throat> 네. 아, 좋아요. 대사가 너무 많아. 아, 지금이라서 얘기하는 거지만 선장님은 순례 여행자가 올 때마다 일을 시켜서 세상이 만만치 않다는 걸 가르치려는 거야. 그래도 사실은 돈을 건네주기만 하는 게 부끄러워서 그럴 거야. 그래도 이 항해는 사건의 연속이었지만 주리와 크리스 덕택에 참 즐거웠어. 순례 여행이 끝나거든 밤새 마셔보고 싶군. 우리도 너희들 덕분에 시계와 외투를 되찾아서 정말로 다행이었어.
하지만 아직도 헤스톤 씨가 범인이었다니 믿을 수가 없어.
좋은 공부가 됐다고. 무엇보다 주리오군 일행을 알게 된 것이 이번 여행의 수확이었어. 그럼 주리오, 크리스, 우리 이만 갈게.
행복하세요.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두 사람의 여행에 성공을 기원할게.
네, 이렇게 끝났고요.
기분은 어떠니? 무사히 입항할 수 있어서 무엇보다 다행이었어. 꽤 가치 있는 여행이었군.
아까 아저씨가 그렇게 도움이 될 줄은 생각지도 못했어요.
뭐 내 지식을 응용, 응용한다면 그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지.
예, 아저씨는 이제 어떻게 하실 거죠?
그래, 잘 물어봤다. 내 연구의 영원한 테마 하얀 마녀는 이 메나트에도 수많은 예언을 남기고 갔단다.
그 말들을 통해 그녀가 무슨 말을 하려 했는지, 무엇을 이끌, 이끌어내려고 했었는가를.
그게 아니고요. 빌린 돈 말이에요.
그래, 그거 말이구나. 다행히 선장으로부터 어느 정도 돈을 받았으니 이제 얼마 동안은 연구자금 걱정은 없을 거야.
아저씨, 제대로 돌려주지 않으면 안 된다고요.
어, 신비와 지식이 나를 부른다. 또 만날 일이 있겠지. 그럼 잘 가거라.
가버렸네. 자, 너희들도 어서 가거라. 떠나보내기가 괴로워진다고. 맨하튼은 추운 곳이지만 그만큼 마음은 따뜻한 사람들 뿐이란다. 무사히 순례 여행이 끝났으면 좋겠구나.
네, 여러 가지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만날 때에는 더 요리를 잘하게 될 테니까요.
하하, 기대하고 있으마.
가자, 크리스.
됐습니다. 아, 네, 여기서 세이브하고 여기서 잠깐 끊어야 되겠네요. 네, 드디어 작은 순례자들, 어, 주류와 크리스가 어, 열심히 여행을 떠난 끝에 배 위에서 있었던 여러 사건들을 이겨내고 메나트라고 하는 곳에 도착하게 됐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어, 메인 스토리가 윤곽이 보이진 않는데요. 이제부터 본격적인 이야기가 시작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 어, 신영웅전설 쓰리 하얀마녀 다음 편은 <clears throat> 이제 곧 또 유튜브에 업로드 될 겁니다. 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네, 영상은 여기서 끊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